남남북녀 뭐 우리 결혼했어연지 그 나오는 거 있잖아요.
대박.
이- 그 언니 오나인가?
어, 김은아.
그 어, 뭔가 뭔가 필요한 거 힘든 거 있으면 이 전화번호로 전화하라고.
그러니까 대북 방송에서 방송을 하는 탈북민 웹툰 작가?
네. 네, 맞, 네.
그 날라리를?
맞아요, 진짜. 저희 그때 나이가 막 그, 어, 스물한 살, 스물네 살 이렇게 됐었거든요.
음.
근데 뭔가 중국에서 제일 비싸게 팔리는 <laughs> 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추격이 시작돼가지고
아버지 엄마 막 부부싸움 안 했어?
그, 아, 그것 때문에 처음에 많이 싸우고 아버지가 싸우기 싫어서 그다음부터 아예 엄마 없을 때만 이렇게 하고 엄마 있을 땐 그 듣고 싶어도 안 들었어요.
듣네 많이 하면서. 세상에. 응. 어, 그랬구나.
네, 싸우기 싫어가지고.
그 외 어떤 내용들이 또 있었어요?
일한 것만큼 더 벌 수 있다. 뭐 이- 이런 것들 다양하게.
음,
어, 그리고 티비 흑비를 이렇게 거치다가 잠깐 주파수가 이렇게 잡히거든요.
음, 음.
안테나 높이 세우고 이렇게 조절하면.
Oh my God.
근데 막 엄마 없을 때 몰래 보다 보니까 금방 조금 보다가 엄마 오는 것 같으면 끄고 이러다 보니까 부분 부분 어쩌다 한 번씩 봤는데 근데 거기서 런닝맨 뭔가 여러 사람들 뭔가 이렇게 프로그램들 나오더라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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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하하하 웃으면 해요. 근데 저는 하나도 안, 웃- 안 웃기는데 뭘 웃긴지 몰라.
응. 개그 코드가 다르지, 웃음 코드가.
네, 그래서 아 <laughs> 근데 너무 말들이 완전 자유롭고 뭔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응, 어,
완전 말은 비슷한데 신기한 거예요. 근데 반 이상이 안 들려요.
어,
<laughs> 무슨 말인지.
어, 못 알아듣겠지, 그치.
네, 그, 그런 것도 잡히고 그 다음에 제일 인상적으로 봤던 게 남남북녀 뭐 우리 결혼했어연지 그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응. 대박.
그 뭔가 나 저는 그 양준녀 그분이랑 이, 이, 그 언니 오나인가 그 뭔가 이렇게 이런 거 들어가지고 유명해진 그 아,
어, 어, 김은아. 그 권투 선수 아내. 그분이 챔피언 딴 분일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어, 어,
완전 그 예뻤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여자분이. 근데 그런 거 당파하고 와 완전 너무 적은 거예요. 이렇게 남자들이 너무 자상하게 잘 챙겨주는 거예요.
음, 어.
네, 그래.
그치. 아, 거기서 이제 나도 저런 남자를 좀 만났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솔직히 꿈이 생기잖아. 어,
그래서 여기 <laughs> 그런 뭔가 희망들을 꿈당 가지고 이렇게 가 있었는데 아빠가 먼저 탈북을 하셨어요.
어, 어, 응,
근데 그 탈북하게 된 계기가 뭔가 북한에서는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살아도 조금 잘 살려고 하면 막 재산 벌수 이렇게 해가고 막 안기부돈 먹었다고 하면서 막 네, 네.
어, 응, 응. 그렇지. 어. 그래. 그것도 뒤집어 씌우는 게 고문돈, 안기부돈이라고 그러잖아.
근데 뭔가 그 간부들한테 다 뇌물을 잘 줘야 되는데 잘 주다가 어쩌다 한 명한테 뭔가 못 주면 그 간부가 기분 나빠서 이렇게 저거 잡아 적치는 거예요.
응, 어.
근데 가, 북한 그 간부들 보면 집안 터대가 좋아서 간부하잖아요.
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형제들이 이렇게 쭉쭉쭉쭉 뻗어서 그 다 이렇게 친척들이 다 간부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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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그러다 보니까 네, 네네.
계급이니까 계급도 대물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막 잡아가가지고 네.
아버지를
그러면 재산몰수를 두 번 당했어요.
얼마 뺏겼어요?
그냥 뭐 세탁기, 냉장고, 배터리, 티비 뭐 이런 거 다 뺏겼어요.
어.
<laughs> 오토바이 이런 거 다.
아버지가 힘들게 목숨 걸고 밀수를 해서 번 자산을.
네. 음, 네, 네. 근데 막 그것도 진짜 우리가 굶어가면서 안 먹고 아끼고 해가지고선 미천 모아서 장사 미천 모아서 좀 일어서려고 하면 잡아다 적치고 일어서려고 하면 잡아다 적치고 이러다 보니까 그 다음엔 아빠가 엄마한테 당한 그냥 그 산골에 금 캐러 돈 벌러 가겠다 그러면서 말하고 나한테만 조용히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고 엄마가 알면은 반대하고 난리 날려고 못 가게 하거든요.
야, 응, 응, 어, 난리치니까.
중국에 한번 가서 뭔가 이렇게 근데 그동안 저희는 아빠가 그냥 저한테 그랬거든요.
음, 세상에. 음.
가면서 일, 이 년 안에 못해도 삼 년 안에는 연락 주겠다고.
아,
근데 삼 년 되도록 연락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그 다음엔 엄마한테도 말하면 안 되지, 말했단 큰일 나지.
그치.
저 혼자 끙끙 앓다가 저 형이 둘째 동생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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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엄마한테는 걱정할 것 같으니까 말하지 말고 작은 동생한테도 이렇게 실수해서라도 말하면 큰일 나니까.
응,
그리고 엄마는 완전 반대하잖아요.
응,
그래서 우리끼리 국경으로 이렇게 거기 가면 뭔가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가보자.
응, 응,
삼 년 된 다음에 뭔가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응. 무작정 나서자, 우리도.
네, 네, 네.
중국으로 가자.
네, 중국으로 가자. 근데 아빠가 밀수하면서 뭔가 얻어들은 게 있었거든요. 중국에 가면은 뭐 하루에 비 백 원을 벌 수 있다고 열, 네, 그 설거지만 열심히 이렇게 해도 식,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돈 벌어서 그거 중국에 뭔가 여자들이 이렇게 <laughs> 발붙이기는 좀 편하다고 저 얻어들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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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돈으로. 응. 아이, 똑똑해. 응, 응, 음.
그래서 가자. 그래서 계획, 계획을 세우고 뭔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하, 하던 과정에 아빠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와,
근데 저희가 대북 방송 들을 때 전화번호를 이렇게 불러줬었거든요. 탈북민 분이.
아, 진짜?
네, 힘, 뭔가 도움, 아, 그냥 도움 드리겠으니까 도움, 뭔가 뭔가 필요한 거, 힘든 거 있으면 이 전화번호로 전화하라고.
응. 어. 그러니까 대북 방송에서 방송을 하는 탈북민이 자기 전화번호를 알려줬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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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북한은 일구일이나 일구오부터 시작하잖아요. 앞번호가.
응, 지역번호가.
네.
응,
근데 여기는 공일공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조금 잡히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아빠하고 저하고만 알게 아버지가 이렇게 달력 그, 그 끝에나 벽 어디 모서리에다 이렇게 여긴 공일 쓰고 여긴 뭐 일, 칠 이렇게 써가지고 그 번호를 암기하고 있다가 아빠가 저한테만 이렇게 몰래 말하고 중국에 가서 연락해서 탈북을 먼저 하시고 네.
응, 응, 응. 어, 어, 어. 헐, 헐. 아니, 그러니까 그분에게 중국으로 와서 그분에게 전화를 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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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탈북자분 만났어, 그래서?
네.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언데메 이렇게 알아보니까 한 달 월급을 통, 이렇게 통으로 막 우리 아빠한테 도와줘서 서해바다에 배 사서 이렇게 서해바다로 해가지고 중국으로 탈북 브로커 다 이렇게 소개시켜줘가지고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응. 야, 영웅인데? 완전 북한판 신둘러인데?
네네. 그래서 근데 아버지는 뭔가 그 사실 오랫동안 그걸 들으면서 준비를 처음에는 많이 의심했어요. 근데 사람이 한 거의 십 년 동안 듣다 보니까 처음에 이, 삼 년은 의심하다 점점 조금 조금 믿기 시작하면서 네, 그렇게 해가지고 결심을 하고 큰 결심을 하고 그냥 아버지도 반은 만약에 못 도와주면 어떻게나 뭐 중국에서 돈을 벌든 어디 다시 산골에 들어가서 금을, 금을 캐던 이렇게 해서 그냥 반은 사실 희망을 갖고 반은 포기한 상태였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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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렇게 감사하게도 도와주셔가지고 네.
진짜 전화를 받았구나.
근데 거기다가 또 완전 작은 돈도 아니고 큰 돈을 그렇게 완전 네 도와주셔가지고
해서 그분 누구예요? 누구예요? 말해주세요. 누구야?
어, 여기 와서 보니까 최성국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름은 다른 가명으로 썼었어요.
최성국 작가를 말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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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웹툰 작가? 그 날라리를?
네, 맞아요, 진짜. 저도 완전
대박인데? 어머나 세상에. 야, 이 최 작가님 다시 보게 된다. 우리 최성국 작가님.
네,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아, 아, 그분이 그렇게 했구나.
그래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그분이 그때 도와주지 않았으면 아버지가 어떤 길을 가실지 모르죠.
음, 음.
그때.
정말 이게 생의 은인이네.
네, 그 한 번의 도움의 손길로 해가지고 뭔가 우리 가족한테는 이렇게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죠.
야, 어, 음. 야, 너, 이- 은인이네. 하늘처럼 모셔야 되겠다. 진짜. 세상에. 참 몇 명이 나온 거예요, 그때?
아, 그때 아, 아빠랑은 몇 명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몇, 이렇게 여러 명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이후에도 이렇게 여러 번 뭔가 그분이 최 작가님이 이런 걸 사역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야, 어, 아, 응. 아, 구출 사역을 하셨구나, 이분이.
네, 그래가지고 그 저희 아빠 데려오고도 뭔가 계속 이렇게 도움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야, 이거 정말, 정말 자기 월급을 꼴랑 받아가지고 한 달치를 다 보내주면서, 물론 돕는 더 조력자분들도 계셨겠죠.
네. 네.
근데 쉬운 일은 아닌데, 정말 너무 이 최 작가님 다시 보게 되는데. 어, 그래서 아버지는 다행히 그래도 한국에 오셨구나.
네, 와 오셔서 한 사 년 동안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가족 구출할 그런 비용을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빠가 가족이 다 같이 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어, 아버지 나 어, 어머니 설득해서 데려갈 자신이 없어요.
음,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러면 엄마한테 아버지한테서 연락 왔는데 더 돈 도와주겠으니까 국경을 이렇게 오라고 그렇게 좀 설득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설득을 하는데 엄마가 안 된대요.
음.
돈 도와주고 뭐고 가족 보고 싶으면 아빠가 나오래요.
음.
돈 하나도 다 필요 없대요. <laughs>
근데 엄마 마음도 이해된다.
네, 엄마는 가족들을 또 지켜야 되는 그런 책임감도 있고, 네, 그런 것도 있고 뭔가 엄마는 진짜 진심으로 충성을, 충성심이 엄청 깊어요.
음, 음, 위험도 또 감수가 되고. 음, 그래.
네.
북한밖에 모르는 사회에서 당연하지.
네, 안 된대요.
음, 음, 음,
엄마가 설득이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나 혼자도 못 가겠는 거예요.
음,
그- 그래서 그다음에 다시 이렇게 연락을 해가지고 아빠가 연락을 해서 어, 지금 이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음, 음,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빠는 나갈 수 있는 사정이 아니니까 마지막으로 자, 가족 사진 한 장 찍고 평생 먹을 돈 도와주겠으니까 국경에 이렇게 왔다가만 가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어,
아무래도 북한은 뭐 풍족한 삶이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냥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도 배를 그, 그 걸치 않아도 큰 거거든요.
음,
어쩌다 굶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냥 희망이 없잖아요.
그치.
계속 매일 그냥 내가 자식들이 그냥 새벽 여섯 시에 나갔다가 저녁에 여덟 시, 아홉 시에 들어와야 되고 그렇게 그런 장사 힘겹게 계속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엄마 이제 나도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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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이렇게 진짜 조금 좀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좀 가서 사진만 한 장 찍어주면 되는데 좀 가서 사진 한번 찍고 와주면 안 되겠냐고 이렇게 사정을 했더니 엄마가 어쩔 수 없이 부-, 자식한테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진만 찍고 오자 이렇게 해서 가서 사진 찍고 오려고 했는데 아빠가 아예 그 브로커 보내가지고 밤에 우리는 사실 사진 찍으러 간다고 해서 갔는데 중국 국경으로 이렇게 넘은 거예요.
너네 다- 온 가족이 다 엄마랑.
네. 네.
어.
모르고 넘었죠. 그냥 여기, 네, 여- 그냥 그 저기 우리나라 섬이 있대요.
어, 중국인 줄 모르고. 응, 응,
무인도가. 어, 거기서 이렇게 사진 찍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내하는 대로 또 엄마 배 탈 때부터도 뭔가 안 된다 이러다가 어쩔 수 없이 거, 거기까지 왔으니까 그럼 거기서 사진 찍고 빨리 와야 된다 이러면서 <laughs> 근데 처, 저녁에 타서 다음날 눈 떠보니까 새벽 돼봐서 보니까 중국인 거예요.
응, 응, 어, 응,
막 그 무슨 썰 썰라 썰라 싱성성 이러면서 막 이런 말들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어,
그 엄마가 그 다음부터 깜짝 놀라가지고 완전 배에서 안 내리겠다 그러는 거예요.
응. 어떡하니?
다시 데려다 달라 그러는 거예요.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강제로 해서 내려고 배 남의 거 던지고서는 지금 이렇게 한 건데 빨리 내려줘야지.
어, 응, 응,
그렇게 어떻게 엄마 아버지가 설득해서 다른 배 그럼 태워서 보내주겠으니까 빨리 일단 내려라.
응, 어.
그냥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거기 내려서 또 아버지 만나서 한참 싸우시다가
아, 세상에, 어떡하냐? 응. 세상에, 그 이념이 뭔데 도대체.
<laughs> 그러다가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몰랐어요.
어.
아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그냥 남 네.
방송을 그렇게 들었어도, <laughs> 듣고 보고 했어도.
네, 그, 그래서 아버지가 거기 가는데 그때도 아버지가 중국에 자기 이렇게 큰 부자대요.
아버지가 부자래, 자기가.
네, 자, 중국에서 지금 사업을 하신대요.
어, 한국이라면 안 하고. 어, 어,
네, 저게 양식장인지 뭔지 이렇게 하신대요. 그러면서 부자니까 거기 집에 가면은 이렇게 아무튼 집이 엄청 크고 뭐 멋있대요, 화롭대요.
어, 어, 음.
그러면서 음, 그러면서 그 거기서 좀 쉬고 가래요.
내 집이다. 어, 어,
그러면서 차 타고 좀 많이 가야 된대요.
어,
근데 그게 아 그게 아니고 지금 이가 나는 거예요.
어. 한국 쪽으로 지금 이동하는 거고.
네, 지금 네. <laughs> 완전 권한은 권한이죠. 근데 근데 그때 저희 할 때 저희만 온 게 아니고 다른 분들 가, 다른 분들도 또 같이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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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어떻게 추격이 시작돼가지고 가족 딱 이렇게 뭐 그 인상착의가 있잖아요.
응,
그러다 보니까 아빠가 가족이 한꺼번에 잡히면 멸살하잖아요.
응.
그, 그리고선 또 그 브로커가 갑자기 비용을 두 배로 달라는 거예요.
엄마야, 어떡하냐. 응.
처음에 약속한 비용을 다 이렇게 지불을 했는데 중국에서 이간시키는 그 브로커가 저희 그때 나이가 막 그 어, 스물한 살, 스물네 살 이렇게 됐었거든요.
엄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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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보니까 그때 뭔가 중국에서 제일 비싸게 팔리는 <laughs> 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팔겠다는 거예요, 다시. 그러면 심양으로 가다가 단동에서 다시 단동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